형! 어, 잠깐만.
제 사연은 처음 짝사랑을 시작한 20살 때 일입니다.
저기, 여기 자리 있어?
아, 아니, 앉아.
왠지 뻘쭘하네.
너 이름이 뭐야? 난 다솔이야, 배다솔.
아, 난 김민욱.
민욱이구나. 반가워.
아, 근데 나 사실 재수했는데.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 그냥 말 놔.
이렇게 우리는 처음 만났고 점차 친해지게 되었습니다.
우리 동기잖아.
응, 그래.
소라.
그때 알았습니다. 제가 민욱 오빠를 좋아하고 있다는 걸.
형! 어, 잠깐만. 소라, 이따 점심 같이 먹을래? 알지, 나 친구 없는 거.
그래.
이따 보자.
응.
나 너한테 할 말 있는데 이따 카페에서 볼래?
이건 설마 고백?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누구?
아, 저 지난번에 봤는데. 민욱이 형이랑
아,
그때 보고 마음에 들어서 부탁했어요. 소개시켜달라고.
지호 걔 되게 괜찮은 애야. 잘해봐. 야,
어, 오빠.
어떻게 됐냐?
뭐가?
아, 지호. 아, 걔는 너 되게 좋아하는 것 같던데.
어, 그래서 잘해보려고.
지난번 그거 생각해봤어?
그래, 사귀자.
진짜?
사귀다 보면 좋아지겠지 하는 생각에 덜컥 지호의 고백을 받아들였습니다.
진짜지? 내가 진짜 잘해줄게.
잠깐만요. 살다 보면 작은 비밀 하나쯤은 있어요. 남들 몰래 이루는 사랑, 생각만 해도 찌릿찌릿해요.
오늘 즐거웠어. 갈게.
다솔아.
미안. 아직 준비가 안 돼서.
하지만 생각했던 것과는 달리 지호에게 계속 미안한 일뿐이었습니다.
이게 뭐야?
너 아침 안 먹고 다니잖아. 이거 먹어.
괜찮은데.
그냥 먹어. 나 수업 들으러 간다. 이따 점심 같이 먹자.
응, 알았어. 고마워.
어? 웬 바나나 우유? 소라, 나 이거 마셔도 돼?
어, 그래?
어, 진짜? 너 이거 안 마셔? 아, 맞다, 소라. 너 개론 수업 과제 다 했어?
응, 마무리만 하면 되는데.
진짜? 그럼 오늘 도서관에서 나 좀 도와주면 안 될까? 내가 밥 살게.
그래?
진짜? 고마워.
이따 내가 강의실로 갈까?
나 오늘 급하게 과제 수정해야 돼. 미안.
다솔아.
기다렸어?
응, 너랑 같이 가려고.
어, 지호! 여자친구 데려왔냐?
형 오랜만이네요.
다음에 보자. 데이트 잘해.
잘 가. 우리도 갈까?
응.
너만 모르면 될 거라 생각했어. 내가 더 잘하면
혼자 한 게 아니라 민욱이 형이랑 같이 한 거였어?
응.
말을 하지. 그럼 나도 같이 했을 텐데.
정말 미안해.
할 말이 없어.
저기 지호야.
알아. 너 민욱이 형 좋아하는 거. 근데 내가 진짜 더 노력해볼게.
미안.
아니야, 뭐가 미안해. 나 진짜 다 이해할 수 있어.
그대의 표정이
자, 앞으로.
나 이제 더 이상 못하겠어.
너무 차가워서 나의 말은 닿기도 전에 얼어붙네.
나도 너 좋아해보려고 노력 많이 했는데 도저히 안 되겠어.
그대의 말투가 너무 건조해서
우리 헤어지자.
나의 맘은 열기도 전에 시들었지.
그게 좋을 것 같아.
그대여 나
이 사연을 보내면 제가 욕을 먹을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을 짝사랑하는 사람에게 희망을 주거나 거절을 확실하게 하지 못하면 그 사람에게 더 큰 상처를 줄 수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싶었어요.
여전히 뒤척이는 나처럼 한 번쯤은 한 번쯤은.
저처럼.